눈 덮인 스웨덴 북부 한겨울의 칼 같은 바람이 창문을 흔들며 들려옵니다. 55세의 요한 린드스트렘은 거실 소파에 앉아 따뜻한 차를 한 모금 마셨지만 몸이 좀처럼 따뜻해지지 않았습니다. 외부는 영하 20도, 집안은 난방 시스템이 작동 중인데도 어딘가 공기가 차갑고 건조했습니다. 덕트에서 나오는 뜨거운 공기가 실내를 돌며 스웨덴식 목조 주택을 덮이고 있었지만 그는 뭔가 부족하다는 생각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요한은 전 세계를 여행하며 다양한 문화를 접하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은퇴하기 전까지 항공사 파일럿으로 일하면서 동아시아, 아프리카, 유럽 등 다양한 곳을 방문했던 그는 특히 한국을 잊을 수 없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그의 기억 속에서 강렬하게 자리 잡은 것은 다름 아닌 온돌이었습니다. 모든 것은 몇 년 전 우연히 한국을 방문하게 된 출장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그는 스톡홀름 본사와 한국 지사를 오가는 계약 업무를 위해 서울에 2주간 머물렀습니다. 한국에 도착한 첫날 현지 파트너 회사가 예약해준 전통 한옥 숙소에 짐을 풀었을 때 그는 추운 날씨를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스웨덴에서와 달리 서울은 겨울의 추위가 뼛속까지 스며드는 습한 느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방에 들어서자 요한은 깜짝 놀랐습니다. 바닥이 따뜻하다고? 그는 그 자리에 무릎을 꿇고 방바닥을 만져보았습니다. 발끝에서 느껴지는 온기가 마치 알 수 없는 위로를 전하는 것 같았습니다. 스웨덴에서도 일부 고급 호텔이나 별장에서 바닥 난방을 경험한 적은 있었지만 그것은 대체로 조잡하거나 전기식 히터에 의존하는 방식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온돌은 달랐습니다. 방 전체가 균일하게 따뜻했고 공기는 건조하지 않으며 은은한 향기가 방을 채우고 있었습니다. 첫날 밤 요한은 한옥에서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 겨울이면 덕트 난방 때문에 목이 아프거나 코가 막히던 스웨덴에서의 겨울과 달리 그는 한국에서 한 번도 느껴본 적 없는 쾌적함을 경험했습니다. 이튿날 아침 한옥의 주인이 요한을 반갑게 맞이하며 온돌의 원리에 대해 설명해 주었습니다. 온돌은 한국의 전통 난방 방식입니다. 바닥 아래로 뜨거운 물이나 열기가 순환하며 방을 데우는 구조예요. 과거에는 아궁이에 불을 피워 열기를 전달했지만 지금은 대부분 보일러로 관리하지요. 덕분에 방 전체가 따뜻해지면서도 공기가 건조하지 않아요. 그 말을 듣고 요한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한국 사람들이 겨울을 따뜻하게 나는 비결이군요. 정말 대단합니다. 그는 이 작은 기술이 스웨덴 같은 추운 나라에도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을 하며 마음속에 메모를 남겼습니다. 출장 일정으로 바쁜 나날을 보내면서도 요한은 틈틈이 서울 곳곳의 숙소를 찾아다니며 온돌을 체험했습니다. 그는 전통적인 한옥뿐만 아니라 현대식 아파트에서도 온돌이 사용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이 시스템의 실용성과 효율성에 감탄했습니다.
그는 공기가 순환하며 방을 따뜻하게 하는 스웨덴의 덕트 시스템이 너무 복잡하고 에너지 소모가 많다는 생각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서울에서의 마지막 밤, 요한은 자신이 머물던 아파트의 따뜻한 바닥 위에 누워 생각에 잠겼습니다. 스웨덴에서도 이런 온돌을 사용할 수 있다면 겨울은 지금보다 훨씬 따뜻하고 편안하지 않을까? 스웨덴으로 돌아온 요한은 온돌에 대한 이야기를 가족과 친구들에게 열심히 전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저 고개를 끄덕이며 스웨덴식 덕트 난방이 충분히 효과적이라며 큰 관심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온돌이라니 바닥에서 열이 올라오는 게 얼마나 다를 수 있겠어? 라며 의문을 제기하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한의 마음속에는 온돌에 대한 그리움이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매년 겨울이 돌아올 때마다 그는 스웨덴의 차가운 바닥과 건조한 공기를 느끼며 한국의 따뜻한 방을 그리워했습니다. 결국 요한은 더 이상 그리움에 머무르지 않고 행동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인터넷을 통해 온돌 시스템에 대한 자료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자료가 한국어나 동아시아 시장에 집중되어 있어 처음엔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요한은 한국에 다시 연락을 취해 도움을 받을 방법을 찾기로 했습니다. 그는 마음속으로 속삭였습니다. 이번 겨울은 다를 거야. 한국의 온돌이 우리 집을 따뜻하게 만들어줄 수 있을 거야. 요한은 본격적으로 온돌 시스템을 스웨덴 집에 도입하려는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인터넷으로 조사를 거듭한 끝에 그는 한국에서 온돌을 설치하는 데 사용되는 재료와 기술에 대해 점점 더 많은 정보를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이를 스웨덴의 주택 환경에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하는 점이었습니다. 스웨덴의 대부분의 주택은 덕트 난방 시스템을 기반으로 설계되어 있었고, 바닥 밑에 난방 파이프를 설치하려면 집 구조 자체를 대대적으로 개조해야 한다는 점이 장애물로 다가왔습니다. 또한 스웨덴의 혹독한 겨울 날씨와 한국의 겨울 기후가 다르기 때문에 한국식 온돌이 제대로 작동할지 확신하기 어려웠습니다. 요한은 스웨덴에서 온돌 설치를 전문으로 하는 업체를 찾지 못하자 결국 한국에 직접 연락하기로 했습니다. 그가 한국 여행 중 묵었던 아파트 관리 사무소에 이메일을 보내 당시 사용되었던 온돌 시스템의 제조사 정보를 물었습니다. 며칠 뒤 한국의 한 난방 설비 회사에서 답장을 보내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요한 씨. 저희 제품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스웨덴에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한 온수 순환식 온돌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술 지원 및 설치 관련 컨설팅도 가능하니 자세한 정보를 요청해 주시면 최선을 다해 돕겠습니다. 요한은 이 답장에 환호하며 곧바로 설치 가능성과 예상 비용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요청했습니다.
한국 회사는 요한에게 필요한 자재 목록과 설치 방식을 안내해 주었고, 그는 이 정보를 토대로 스웨덴 현지의 건축가와 상담을 시작했습니다. 요한은 한국의 온돌 시스템을 스웨덴 주택 구조에 맞게 설계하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스톡홀름에 위치한 건축 설계 사무소를 찾아가 한국의 온돌 시스템에 대한 자료를 보여주며 자신의 계획을 설명했습니다. 처음에는 설계사들도 회의적이었습니다. 요한 씨, 한국의 온돌 시스템이 독창적인 것은 맞지만 스웨덴식 주택 구조에서 이걸 구현하려면 공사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들 겁니다. 게다가 바닥 난방은 이미 유럽에도 도입된 방식이지만 덕트 시스템을 대체할 만큼 대중화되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요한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한국에서 느꼈던 온돌의 효율성과 따뜻함에 대해 열정적으로 설명하며 설계사들을 설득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난방 시스템을 바꾸는 게 아닙니다. 이건 우리 삶의 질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기회예요. 한국에서 온돌을 체험한 이후로 저는 그런 따뜻함을 다시 느끼고 싶어졌습니다. 그 따뜻함이 공기와 바닥을 넘어 제 마음까지 전해졌거든요. 요한의 열정에 설계사들도 점점 마음을 열었고 결국 한국 온돌 시스템을 기반으로 스웨덴 주택 구조에 맞춘 설계도를 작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설계사들은 온수 순환 파이프를 설치하기 위해 바닥 구조를 일부 개조해야 한다고 설명했고, 요한은 이 공사를 감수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온돌 설치 공사는 예상대로 쉽지 않았습니다. 기존의 덕트 시스템을 철거하고 바닥에 온수 순환 파이프를 설치하기 위한 공사가 시작되자 예상치 못한 문제들이 속속 등장했습니다. 첫 번째 장애물은 스웨덴식 목조주택 바닥의 두께와 단열재 구조였습니다. 스웨덴 주택은 극한의 추위를 견디기 위해 두꺼운 단열재를 사용하지만 이 단열재가 열이 바닥 위로 전달되는 것을 방해할 수 있었습니다. 설계사들은 이를 해결하기 위해 바닥 아래에 고효율 단열재를 추가로 설치하고 파이프와 바닥 사이의 층을 얇게 만드는 방안을 제안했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온수 보일러의 출력이었습니다. 한국에서는 중앙 난방 보일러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았지만 스웨덴에서는 독립적인 난방 시스템이 보편적이었기 때문에 온수 보일러의 출력과 에너지 효율성을 조정해야 했습니다. 요한은 태양광 패널을 추가로 설치해 보조 에너지원으로 활용하는 방안을 선택했습니다. 이는 초기 비용이 늘어나는 단점이 있었지만 장기적으로 에너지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실용적인 해결책이었습니다. 공사가 진행되며 요한의 집은 점점 온돌 시스템의 모습을 갖추기 시작했습니다. 파이프가 바닥 아래로 깔리고 새로운 단열재와 함께 한국에서 직수입한 온돌 전용 바닥재가 설치되었습니다. 요한은 매일 공사 현장을 살피며 진행 상황을 기록했고 공사가 끝나기를 손꼽아 기다렸습니다. 마침내 공사가 완료되었을 때 요한은 집 전체를 돌며 각 방의 온도를 테스트했습니다. 바닥에서 올라오는 따뜻한 열기가 방 안을 균일하게 데우고 공기는 전혀 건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다시 한번 한국에서 느꼈던 따뜻함을 스웨덴에서도 재현할 수 있었다는 사실에 벅찬 감동을 느꼈습니다.
그는 아내와 자녀들을 불러 모아 새로 설치된 온돌 위에 앉아보게 했습니다. 모두가 바닥에서 올라오는 따뜻함에 감탄했습니다. 아내는 부드럽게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이 온돌이 정말 스웨덴의 추운 겨울을 바꿔줄 것 같아요. 자녀들은 온돌 바닥에 벌렁 누워 몸을 녹이며 웃었습니다. 아빠, 이게 한국에서 느꼈던 따뜻함이에요? 너무 좋아요. 우리 집에 이런 게 생기다니 믿기지 않아요. 요한은 온돌 설치를 통해 단순히 집을 따뜻하게 만든 것 이상을 얻었습니다. 그는 한국의 전통과 기술을 자신의 삶에 도입하며 스웨덴 겨울의 추위를 극복할 새로운 방식을 창조했습니다. 또한 그는 이 과정을 통해 가족들에게 한국 문화를 알릴 수 있었다는 점에 큰 만족을 느꼈습니다. 온돌 시스템의 성공 이후 요한은 이웃들에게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하며 온돌의 매력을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몇몇 이웃들은 요한의 집에 직접 방문해 온돌의 따뜻함을 체험한 뒤 자신들의 집에도 이 시스템을 도입하기 위해 정보를 요청했습니다. 요한은 그들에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온돌은 단순히 바닥을 따뜻하게 만드는 게 아닙니다. 이건 삶을 더 따뜻하고 포근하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한국에서 배운 이 기술은 제 삶에 새로운 빛을 가져다 주었어요. 온돌 시스템이 요한의 집에 완벽히 설치된 이후 그는 처음으로 스웨덴의 추운 겨울을 따뜻하게 맞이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바닥에서 은은히 올라오는 온기가 집안 전체를 데우는 동안 공기는 쾌적하고 부드러웠습니다. 요한은 바닥 위에 앉아 마치 한국에서 느꼈던 따뜻한 품속으로 돌아온 듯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그의 온돌 시스템은 완벽한 성공처럼 보였지만 예상치 못한 문제와 도전 과제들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스웨덴의 겨울은 길고도 춥습니다. 하루 24시간 내내 난방을 유지해야 했고 이것이 곧 난방비 증가로 이어졌습니다. 요한은 한국의 온돌이 효율적이라고 믿었지만 스웨덴의 혹독한 기후와 결합했을 때 에너지 소비가 예상보다 더 높았습니다. 보일러 출력이 최대치에 달하고 있어요. 이 상태로 계속 사용하면 에너지 비용이 상당히 올라갈 겁니다. 공사에 도움을 주었던 스웨덴 기술자가 조언했습니다. 요한은 한국 난방 설비 회사에 다시 문의해 난방 효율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찾기로 했습니다. 그 결과 그는 몇 가지 실용적인 대안을 추천받았습니다. 우선 바닥 아래로 설치된 온수 파이프의 온도를 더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는 스마트 난방 제어 시스템을 추가 설치했습니다. 이를 통해 그는 각 방의 난방을 개별적으로 조절하며 필요 없는 에너지 낭비를 줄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요한은 태양광 패널의 출력을 증대시키고 남는 전력을 저장해 밤에도 사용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확장했습니다. 처음에는 추가 비용에 대해 고민했지만 그는 장기적인 에너지 절약 효과를 기대하며 이 모든 과정을 감수했습니다. 요한의 집에 온돌이 설치되었다는 소문은 동네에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의 이웃들 중 일부는 그를 호기심 어린 눈길로 바라보며 직접 집에 방문해 체험해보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일부 이웃들은 이러한 변화에 대해 의문을 품거나 심지어 비판적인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요한, 왜 덕트 난방을 포기하고 그렇게 복잡한 방식을 선택한 거죠? 전통적인 방식이면 충분하지 않나요? 그런 질문에 요한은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한국의 온돌을 경험하고 나서 덕트 난방의 한계를 깨달았어요. 덕트는 공기를 뜨겁게 만들지만 바닥이나 방 전체가 균일하게 따뜻하지 않아요. 반면 온돌은 발끝부터 머리끝까지 따뜻함을 전달해줍니다. 공기도 건조하지 않고요. 이건 단순히 난방 시스템이 아니라 삶의 질을 높이는 방식입니다. 몇몇 이웃은 여전히 냉소적이었지만 요한의 집에 방문해 직접 온돌의 따뜻함을 느낀 이웃들은 감탄하며 질문을 쏟아냈습니다. 이게 정말로 바닥 아래에서만 열이 올라오는 거라고요? 어떻게 이렇게 따뜻하고 포근할 수 있죠? 우리 집에서도 이런 걸 설치할 수 있을까요? 요한은 한국에서 배운 온돌의 원리와 설치 과정을 하나하나 설명하며 이웃들의 궁금증을 풀어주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집이 단순히 따뜻한 공간이 아니라 한국 문화와 기술을 알리는 하나의 창구가 되고 있다는 사실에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요한이 온돌 시스템에 점점 익숙해지고 있던 어느 날, 갑작스럽게 보일러가 고장나며 집 전체가 냉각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스웨덴의 혹한 속에서 난방이 중단된다는 것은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요한은 당황하며 현지 기술자와 한국 난방 회사에 급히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보일러 내부의 순환 펌프가 얼어붙은 것 같습니다. 스웨덴의 추운 환경에서는 보일러 시스템이 얼지 않도록 추가적인 보온 장치를 설치하는 게 좋습니다. 한국 측 엔지니어가 진단했습니다. 요한은 이 사건을 통해 한국의 온돌 시스템이 스웨덴의 극한 기후에 완전히 적응하려면 더 많은 조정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곧바로 보일러 주변에 보온재를 추가하고 전체 시스템이 동결되지 않도록 일정 온도를 유지하는 보조 히터를 설치했습니다. 이 조치는 비상 상황에서도 온돌이 안정적으로 작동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위기를 극복한 후 요한은 더욱더 온돌 시스템의 유지와 관리에 신경 쓰게 되었습니다. 그는 매달 시스템을 점검하며 작은 문제들도 미리 해결했습니다. 이제 그의 온돌 시스템은 스웨덴 겨울의 극한 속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할 수 있었습니다. 온돌은 단순히 요한의 집을 따뜻하게 만들어준 것 이상이었습니다. 온돌 설치 이후 그의 가족들은 자연스럽게 바닥에 앉거나 누워 시간을 보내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스웨덴에서는 보통 소파나 의자 위에서 생활하는 시간이 길었지만 이제 가족들은 거실 바닥에 둘러앉아 함께 차를 마시거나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 늘었습니다. 요한의 손자는 거실 바닥에서 뛰어놀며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할아버지, 여기 바닥이 너무 따뜻해요. 우리 집이 한국 같아요. 요한은 손자를 안아주며 미소 지었습니다. 그렇지? 이게 바로 한국에서 배운 온돌이라는 거란다. 바닥이 따뜻하면 사람도 행복해지는 법이야. 온돌은 요한의 가족들에게 새로운 유대감을 선사했습니다.
그들은 추운 겨울밤에도 바닥 위에서 따뜻함을 나누며 서로 더 가까워졌습니다. 요한은 온돌을 통해 단순히 난방 시스템의 변화를 넘어서 한국 문화가 전하는 철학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온돌은 단순히 집을 데우는 기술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고 공간과의 조화를 이루는 삶의 방식이었습니다. 그는 한국에서의 경험이 자신의 삶을 바꾸었고 이제 그의 온돌 이야기가 스웨덴에서도 하나의 새로운 문화로 자리 잡을 수 있기를 바랐습니다. 요한은 자신의 경험을 기록하며 이렇게 적었습니다. 온돌은 따뜻한 바닥에서 시작되지만 결국 사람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든다. 한국에서 배운 이 특별한 문화가 내 삶을 이렇게 바꿀 줄은 몰랐다. 나는 이제 이 따뜻함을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 싶다. 온돌은 요한에게 단순히 한 번의 여행 추억이 아니라 새로운 삶의 방식을 열어준 열쇠가 되었습니다. 요한은 한국에서 배운 온돌을 통해 자신의 삶에 따뜻함을 더했을 뿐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새로운 영감을 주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온돌을 설치한 이후 그의 집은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니라 사람들과 나눔과 대화를 이어가는 특별한 장소로 변했습니다. 그의 이웃들은 종종 요한의 집에 모였습니다. 특히 추운 겨울 이웃들과 친구들은 거실 바닥에 둘러앉아 따뜻한 커피를 나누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모두가 바닥 위에서 편안함을 느끼며 웃고 대화를 나누는 풍경은 마치 작은 축제 같았습니다. 요한, 당신의 집에 올 때마다 한국에 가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웃 중 한 사람이 말했습니다. 온돌이 이렇게까지 따뜻하고 쾌적할 줄은 몰랐어요. 이제 덕트 난방이 답답하게 느껴지네요. 요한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한국에서 느꼈던 온돌의 따뜻함이 제 삶을 바꿨습니다. 바닥이 따뜻하면 사람의 마음도 자연스레 열리는 것 같아요. 이것이 단순한 난방 기술이 아니라 삶의 방식이 된 이유죠. 요한의 집은 가족들에게도 특별한 공간이 되었습니다. 그의 자녀들과 손주들은 더 자주 집을 방문하기 시작했고, 요한의 온돌 시스템은 가족들 사이에서 마법 바닥이라 불리며 사랑받았습니다. 한겨울 크리스마스 이브, 가족들이 모두 요한의 집에 모였습니다. 추운 바깥 날씨와 달리 거실은 따뜻하고 포근했습니다. 바닥 위에 모포를 깔고 가족 모두가 앉아 크리스마스 음식을 나눠 먹으며 웃고 이야기하는 장면은 요한에게 큰 기쁨을 안겨주었습니다. 그의 손녀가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온돌은 왜 한국에서 시작된 거예요? 요한은 미소를 지으며 손녀를 무릎에 앉혔습니다. 온돌은 아주 오래전부터 한국 사람들이 겨울을 따뜻하게 나기 위해 고안해낸 특별한 방식이란다. 그들은 따뜻한 바닥에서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행복을 찾았지. 이 온돌은 그 따뜻한 마음이 그대로 전해진 거라고 생각해. 요한의 이야기에 가족들은 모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따뜻함은 비단 바닥의 온기에서만 느껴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서로를 아끼는 마음 그리고 함께 나누는 시간 속에서 더욱 빛났습니다. 온돌 시스템을 완벽히 도입한 뒤 요한은 다시 한번 한국을 방문하고 싶어졌습니다. 한옥의 바닥에 앉아 따뜻함을 다시 느끼며 요한은 과거 자신이 처음 온돌을 경험했던 날을 떠올렸습니다.
이제 그는 한국의 온돌 문화와 자신이 이를 스웨덴에 도입한 과정을 통해 이 두 나라의 다리 역할을 하고 있다는 생각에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스웨덴으로 돌아온 요한은 한국의 온돌과 관련된 강연 요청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소규모 커뮤니티에서 시작된 강연이었지만 점차 그의 이야기는 지역 언론을 통해 퍼지며 더 큰 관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요한은 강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온돌은 단순히 바닥을 따뜻하게 하는 기술이 아닙니다. 그것은 사람이 중심이 되는 난방 방식입니다. 바닥이 따뜻하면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바닥에 모이고 서로 가까이 앉아 교감하게 됩니다. 스웨덴의 추운 겨울, 저는 한국 온돌의 따뜻함이 우리의 삶을 어떻게 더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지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강연을 들은 사람들 중 일부는 요한에게 온돌 시스템 도입 방법에 대해 질문하기도 했고, 실제로 몇몇 가정은 그를 본보기로 삼아 온돌 시스템을 설치하기도 했습니다. 요한은 온돌을 통해 단순히 집을 따뜻하게 만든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더 나은 삶의 방식을 제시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요한은 온돌을 통해 새로운 삶의 철학을 배우고 이를 실천하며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까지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그에게 온돌은 단순히 하나의 난방 방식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을 잇는 다리가 되었고 한국과 스웨덴을 연결하는 문화의 고리가 되었습니다. 요한은 거실 바닥에 누워 조용히 미소를 지었습니다. 온돌의 따뜻함이 몸에 퍼지는 동안 그는 자신이 한국에서 배운 이 특별한 기술과 철학을 통해 더 행복한 삶을 만들었다는 사실에 감사함을 느꼈습니다. 그는 자신만의 이야기를 세상에 더 많이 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온돌은 바닥에서 시작되지만 사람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 따뜻함을 남깁니다. 저는 이 온돌을 통해 더 나은 삶을 발견했으니 이제는 이 따뜻함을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눌 차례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저는 한국을 더욱 깊이 알아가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더 따뜻한 한국 이야기를 들고 올게요. 감사합니다.